10대 마지막 도전인데 19살이라서 저의 우승과 팀의 우승을 이제 첫 번째로 안기고 싶은 게 제 가장 큰 목적입니다.
스타를 접은 지가 1년 됐다가 다시 시작하게 되었는데 실망스러운 경기만 안 나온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연습을 도와주시는 친한 형들 덕분에 연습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본선까지 올라왔으니 최선을 다해서 우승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온라인 우승리그가 열렸었는데 그때 준우승을 두 번이나 하게 되고 마지막 10대인 만큼 이번엔 진짜 꼭 우승해보고 싶어요.
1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장윤철 선수를 좋아하는 이 유민 선수이기 때문에 그의 스타일을 좀 많이 흉내내고자 노력을 했다면은 견제라든가 초반 어쨌든 소규모 전투에서의 컨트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이점이 있을 것 같은데 아둔을 건설을 했어요.
네.
허위 정보를 주기 위한 움직임이죠, 이건.
플레타.
다크를 생산하는 쪽에서 이 선제 공격을 할 수 있는 걸 권한이 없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사업 이용해주면서 허위 액션을 하는 거죠.
예. 네.
정면으로 압박당하는 거에만 신경 쓰다가 로보틱스는 건설됐는데 부가 건물이 안 올라가고 다크가 먼저 튀어나와서 썰기 시작하면 그대로 경기 끝납니다.
예. 근데 이건 거의 한 제가 20년 전에, 한 20년도 아니에요.
네.
그때는 안 썼고요. 한 21년 전에 썼던, 예, 이거에 다크 뽑아주면서 그냥 바로 뭐 four gate
리버.
와.
바로 zealot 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거의 요새 안 쓰죠.
들어가는데 여기서 아, 들어갔어요.
예.
네.
하다못해 저 길목이라도 좀 좁혀놓은 상태라면 시간이라도 버는 건데.
아, 예, 다크가 좀 쓸리고 있습니다.
네.
이거 지금 observatory 이제 올라가거든요. 다 쓸려요.
이거 뭐, 네, observatory 올라가기 전에 probe는 다 죽습니다.
네. 자, 병력 갖추고 좀 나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어쩔 수 없죠. 지금은 앉아서 지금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네.
다크는 여기서 싸워도 돼요.
예.
이게 four gate를 만들었기 때문에 리버를 제외하고 나머지 지상 물량도 밀리지가 않습니다.
네. 리버 내려놓고 입구 좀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문제는 이제 자원 채취가 안 돼서 scarab 채울 돈도 없어요.
네.
자, 뚫어내야 되는 상황인데요.
당황했어요. 당황했어요.
다리가 꼬였습니다.
예.
그냥 오니까 있는 자원, 지금은 자원이 더 이상 확보되지 않는 시점에서 바닥까지 긁어서 지금은 scarab 채우고 있었거든요.
네. 네.
예. 자.
자, 들어가서 여기서 하나 끊어야 돼. 오우.
어우, 야, 이거 아케이드 한번 잘 됐는데 문제는 자원이에요.
아케이드. 자, 여기서 한방병력으로
자, 리버 잡았고
아, 터졌습니다.
자, 이제 나오는 병력 가지고 dragoon만 정리해주면 되거든요.
네, 지상 병력이 이제 여기선 자원을 계속 채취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병력 뽑아가지고 요것만 막으면 더 이상 후속은 없습니다.
네. 지금 자원줄이 없고 취재 1세트 대결 유민 선수의 작전이 성공하면서 1세트 경기 승리로 장식을 했습니다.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쫓아냈고 여기도 dragoon이 나왔습니다만은 그냥 뚫고 올라갔습니다.
네.
정찰에서 또 갈렸죠.
들어가서 지금 보면서 좀 맞춰나갈 수 있는 상황.
네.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할 것 같은데 이게 대각선인 경우에는 그 아주 근소한 차이로 이 공격적인 너무 강공을 펼쳤다가 이 손해 보는 경우가 또 발생할 수 있거든요.
나오기 시작하죠.
네.
zealot 두 개 찔러 넣고 뒤에서 dragoon들의 백업.
예, 또 여기 다리에서 dragoon들 발 걸리거든요, 보통.
오우. 네. 오. 하나.
이미 손해를 봤습니다. observer가 슬쩍 지나가는 거를 만약에 그 화면을 보고 있었으면 그 시점에 뺐어야 돼요. 왜냐하면 추가 dragoon이 출발을 안 했거든요.
네.
유닛을 좀 최대한 많이 뽑아내는 식으로 운영을 한다라는 것을 안 순간 이 거리를 활용한 그리고 이 리버를 활용할 만한 그런 생각을 했던 건데 빠른 확장은 굉장히 좋은 판단으로 보여집니다.
네.
셔틀을 먼저 지금은 찍었으면은 사실 더 먼저 활용하는 걸로 이득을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오히려 입구 쪽에서 진치고 있다가 dragoon 한 둘 정도 잡히고 나서 뒤로 물러난 이후에 계속 이제 리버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dragoon 한두 개, 그러니까 막 두세 개 더 뽑았다고 해서 화력이 굉장히 강해지긴 좀 애매합니다.
네.
좀 안쪽에서 저 다리 쪽에서 이 수비를 할 경우에 말이죠. 여기 나와서 수비한 건 그닥 현명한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일단 우회를 하는 건 좋은데 상대가 테크도 빠른 데다가 추가 리버도 빠르거든요.
네.
네.
자, 들어가서 여기서 two reaver로.
자, two reaver 왔고 여기에서 자, reaver
네, 여기는
자, 리버 컷.
아케이드, reaver 아케이드.
네, 자, 이 병력 싸움이거든요.
예.
저
자, 근데 지금 붉은색 리버가 아직까지 화력이 없었다가 이렇게 또 합류하게 되면
네, 이제 두
네.
자, 셔틀.
방이에요.
자, reaver 아케이드.
자, 리버가 리버를
아!
아, reaver 아케이드.
네, 리버 좀 끊어냈고 뒤로 들어간데 빼요.
네, 그리고 여기 시야도 지금은 뭐 observer가 계속 상대방의 병력 모이는 장소에 멀티를 하고 있는지 병력이 어느 정도인지 계속 확인을 지금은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공격 타이밍을 자유롭게 지금 유민 선수가 잡을 수 있어요.
네.
너무 안 좋은 포지션에 지금은 몰렸습니다.
네.
일방적으로 공격 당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지금 리버도 3기가 있고.
네. 들어오는데 리버 세 개.
예.
자, 여기 두 개가 좀 배치가 됐습니다. 아케이드 싸움인데 자, 화력이 scarab이 한 방에 지금 들어가면서 데미지 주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셔틀이 리버 머리 위쪽에 배치가 돼야 돼요.
네. 자, 세 개가 지금 남아 있어요, 리버가. Dragoon들 다 녹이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지금 정리해주고 있거든요. 리버 컨트롤러. 아, 터졌어요. 자, 내리면서 지금 남은 건 리버 두 개.
자, 어찌어찌 자, probe가 손상되지 않는 선에서 막아야 될 텐데요.
아케이드 계속해주고 있습니다. 아, 네. 한 방 한 방 이제 뼈 아프게 들어오고 취재
이제
GG.
1세트 대결 유민 선수 이번 경기까지 잡아내며 승리 따내 결승에 직행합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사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에너지 지금 여기 엄청납니다.
야, 데스페라도
예.
네, 갑니다.
APM이 데스페라도예요.
예.
선가스 빌드라서 사실 지금 뭐 별로 할 게 없거든요.
무법자. 네, 할 게 없는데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이야, 에너지가 역시 그렇죠.
에너지가 지금 넘친다는 거죠. 네.
주재민 선수는 아무 정보도 없는데 지금 선레어 올렸거든요. 12합 이후에 선레어는 좀 과한 그런 좀 그런 판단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일단 뭐 현재로서는 좋은 판단이 될 수 있는 거죠.
저글링의 양은 어느 정도 있어요.
네, 들어가서 먼저 싸움을 걸고 있거든요.
발업의 차이가 있습니다.
달려들고 있습니다. 오!
네,
김강민.
자, 시간만 벌면 됩니다.
자, 들어가요.
그렇죠.
자, 일꾼까지 동원해서.
근데 드론이 굳이 바깥쪽에 나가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안쪽에서 버티면서 저 larva에서 나오는 저글링을 기다려야죠.
야, 김강민. 네. 네.
저 김강민 순간적으로 드론하고 딱 맞닥뜨렸을 때 이제 점사하는 이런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는데 어느 정도 저글링은 남겨야 돼요. 상대가 two hatchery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저글링 역습이 만약에 되는 이런 상황이 되면은 본인 spire 완성되고 larva 모으는 시점에
네.
예.
저글링이 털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저글링을 지금 저만큼 뽑았다라는 것 자체가 운영 자체가 좀 쉽지 않다라는 건데, 예, 이 저글링으로 이 드론을 다 잡아내는 수밖에 없어 보여요.
네. 많이 뽑았어요.
그러니까 시간벌이 용도로 이 사용한 그 저글링이 아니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자, 싹 다 부숴줘야죠.
들어오는 거. 자, 뒤로 일꾼 좀 빼주고 있습니다. 다 비벼주고.
네, 드론 저글링이 sunken 주변에 있기 때문에 sunken으로 달려드는 저글링들은 걷어낼 수 있고,
야! 네, 지금 빼놓고, 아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바깥쪽으로 mutalisk를 먼저 모은 것을 바탕으로 먼저 나가야죠. 자, scourge와 mutalisk, 일단 mutal 양은 조금 더 많은데 scourge가 변수입니다.
어우! 네, 한 방 좀 들어갔고 데미지가.
자, 뮤탈 6뮤탈 정도의 출발이었었는데 두 개 잡혔었고요.
네.
네, 아 여기
자, scourge로 자 승부 봐야죠.
네.
네,
지금 가스 자체가 지금 소화가 다 안 되고 있는 김강민 선수예요.
scourge를 이만큼 충원을 했다는 것은 저 scourge를 동원을 해서 한타에 그냥 상대 mutalisk를 잡아먹고 끝내겠다라는 의도거든요.
네.
우선 scourge를 쓰면서 싸움에서 이기겠다라는 심정으로 주재민 선수는 내려왔어요.
네.
자, 그리고 대량의 scourge가 힘인데요.
어우!
주재민 선수는요.
네,
네, 들어가서 이 뒤잡고 대놓고 싸움이에요.
네, scourge가 지금 앞마당 쪽에 있어요. 상대 앞마당 쪽에.
싸움입니다.
상대 앞마당 쪽에 네 있는데도 불구하고 mutal을 계속해서 지금은 이쪽에서 싸움을 붙이고 있었고요.
네, 와서 좀 여기 빼놓고 싸우는데요. 네. 이거 따로.
scourge가 동원이 안 됐기 때문에 mutal의 어쨌든 개체수는 더 많이 남았습니다.
네.
김강민 선수가.
야, 김강민.
여기선 그 5대5 교환이 됐다 하더라도 드론을 좀 더 이 뽑아놓은 그리고 가스, 잉여가스가 많았던 쪽이 더 남는 장사가 되는 거죠.
네. 여기서 scourge 통해서 어떻게 좀 떨궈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저글링 보내고요. 뮤탈리스크 숫자는 좀 부족한 상황에서.
자, 그래서 저글링이 들어가면서 여기서 드론 숫자 좀 줄여놨습니다.
scourge로 컨트롤을 강요해놓고 저글링 소수 보낸 걸로는 이득을 봤어요.
요! 요!
다른 것보다도 scourge 저글링으로 계속 내려옵니다. 지금은 다른 것으로 우회하지 않고 앞마당 쪽에서 좀 이득을 봤다 싶으니까 scourge 붙여놓고 상대방에게 컨트롤 너 해봐!
예.
네.
이러고는 <laughs> 저글링으로 그냥 때리고 있어요.
저 김강민 선수는 이렇게 맞으면서 mutalisk 꾸역꾸역 모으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공격이 끊기는 순간 적당히 이 지역에서 수비할 병력 놔두고 뮤탈 가면 그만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위로 뒤를 노리는 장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네.
들어가 싸우죠. 제공권. 자, 이 꼬리를 좀 물고 있는 상황이고요. 들어가서 이 병력 좀 잡아준다면 다 녹였어요.
차이가 좀 났죠.
네, 김강민 들어가서 여기 잡아내면서 제공권 잡고 이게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없어요. 저글링은 좀 구경밖에 좀 할 수 없거든요.
예.
GG!
이제
체제 중삼 김강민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데스페라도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무서워 보이는지.
네. 야, 저 손놀림.
예.
네. 이 데스페라도라는 게 사실 그 예전에 올드팝 제목이기도 하잖아요. 이제 그룹 이름이 아마 이글스일 텐데 이글스의 이제 아주 유명한 그 세계적인 히트곡 이름이 데스페라도.
네. 예. 500 내려왔습니다. 다시 올라가죠.
무법자다운 빌드를 꺼내들었어요.
네, 이번에.
정찰 방향에도 지금 역서치를 보낸다는 것 자체가 자신의 빌드를 최대한 좀 숨기고 싶을 때인 건데 지금 이 빌드 자체가 좀 숨기고 싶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5억에서 선내어까지.
지금 lair tech가 올리고 저글링 좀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네.
예. 자, 요즘의 트렌드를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
저 overlord 방향
게다가 overlord 꺾었기 때문에 지금 단서를 줬거든요.
봤어요.
예,
봤어요.
봤어요.
7시 확정이죠.
꺾었네.
네.
자, 갑니다.
자, 저글링 뛰쳐나오는 거 보고 좀 당황할 것 같은데요. 주재민 선수 입장에서는.
네. 자, 여기서 지금 먼저 좀 들어온 상황이고 데스페라도.
네.
예. 오, 근데 이 상대하는 쪽에서의 빌드 자체로도 지금 3 hatchery, 그러니까 가스 없는 상태에서 3 hatchery 준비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다 지금은 틀어졌어요.
예.
없어요.
다
예.
이제 여기.
틀어졌어요.
hatchery 두 개가 취소됐습니다.
다 틀어졌어요. 이게 드론이 붙어야 되는데 sunken도 지금은 못 지었고 말려가고 있습니다.
네, 말렸어요. 아이고, 하나 터져나갑니다. 나오는 것도 아이고.
예, 전 이게 교전이 딱 벌어졌을 때 포지션 잡는 거는 김강민 선수가 더
예.
네, 잘 싸워요.
좋아요. 진짜 잘 싸웁니다.
네, 저도 쪽이에요.
네, 차분하다는 얘기거든요.
파이터의 기질이 있는데요.
네, 위쪽에서
근데 드론에게 맞아 죽지만 않으면서 시간 버는 것도 필요해요.
네.
네,
네, 하나 데리고.
예. 이게 선레어거든요.
위쪽에서 졌어요.
3 hatchery. 그리고 이 저글링을 통한 그런 승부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테크 차이가 더 날 수밖에 없었고요.
네.
툭툭 두드려 본다는 것 자체가 간보다가 출발한다는 것을 뜻하거든요.
네.
그에 맞춰서 sunken을 또 변태시켰죠.
그냥 기다리지 않고 내려왔습니다. 스포 운영이 채 준비되기도 전에 네, 미리 왔어요.
짓고 있어요. 네, 미리 왔어요. 자, 깨면서 시작합니다.
네.
자, overlord가 근데 지금 꽤 오랜 시간 동안 막혀 있긴 한데요. 자, 안 뽑았나요?
네. 지금 돈이 남아요?
예. 예. 그리고 없어요.
예.
<laughs> 안 뽑았어요.
아, 데스페라도.
<laughs> 예.
자, 예, 그냥
지금 예.
오버.
스포 때리던 거는 마저 때려야죠.
지금 완성됐거든요. 때려야죠. 때리던 거.
예. 이거 컨트롤을 충분히 제압할 수 있었죠.
네.
김강민 선수 역시.
네.
네, 미리 때렸었기 때문에 이미 체력이 빠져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도 좀 절반 정도.
이거 깨지면은 앞마당 당연히 못 돌리고
예. 야, 컨트롤.
오, 살렸고요.
저 컨트롤.
야.
다 살렸어요.
야!
야, Overlord
지금 overlord가 갑자기 때로 지금
와!
시원하게 뽑았습니다.
예.
아주.
뮤탈 4기의
예.
화끈한데요?
무법자의 뮤탈이었다면 무법자의 그 숫자에 걸맞는 overlord를 한 세네 개를 거의 동시에 뽑아주면서
네. 야! 이거 앞마당 맞췄다 시켜도 중상!
네. 네.
야! 체제
제재.
이제
꿈을 꾸고 있습니다. 결승전 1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뭐 기세 싸우면 두 선수 다 지금 기세가 좀 좋기 때문에 1세트 경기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오.
오.
아직까지 이제 앞마당 쪽에 또 넥서스를 짓고 있는 상황이라 이거 사실 저글링이 뚫고 들어가면은
오. 오. 싸워요?
근데 zealot 컨트롤 좀 하는데요? 예,
네.
오.
방금 아주 미세한
자, zealot 컨트롤과 저글링 컨트롤인데 유민 선수도 지금 물러서지 않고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계속 두 개씩 보내고 있거든요.
네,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저글링이 건물 사이사이로 체력 빠진 zealot은 뒤로 예 배치해가면서 체력 관리를
어어어.
예.
잘했습니다. 올인이에요.
네, 계속 뽑아요.
오, 예, 확정돼 버렸죠, 이건. 예.
숨겨놨었던 저글링으로 확 덮쳐서
예, 원래 이런 플레이를 안 하거든요, 저그가.
네.
네.
어.
그래서 뛰쳐나간 건데, 자, 과하게 많습니다.
네.
많긴 많아요.
네.
네.
자, 들어가요.
자, 캐논 쪽으로 자, 일꾼 잘 붙여놓고
근데 예.
네, 일꾼 어.
오, 여기서 이 저글링들 막히게 되면 저 zealot들 다가오는 것들 무섭거든요.
안 돌아왔어요.
네, 와, 이거
예.
zealot이 안 돌아왔어요.
완전히 막혔어요.
그리고 캐논 위치와 그다음에 probe가 미리 나가서 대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캐논 하나에 손이 닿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냥 다 잡혔어요.
완막당했습니다. 네. 병력이 없어요.
예.
여기서 뭐 자원이고 뭐고 좀 포기하고 좀 병력 잔해가 좀 들어갔었거든요.
zealot 막느라 지금은 저글링을 더 뽑았기 때문에 캐논이 하나 더 올라간 시점에서 더 뚫기 어려워진 상황이 됐죠. 거기다가 프로토스는 수비하면서 테크가 확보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1대1 대결을 좀 많이 한 듯한 이런 느낌이 좀 계속해서 들어요.
네. 네.
기본기도 튼튼하고.
자, 갑니다. 중제동.
자, 저글링 다시 왕창
자, 폭군.
예.
뽑았어요.
자, 들어갈 수 있나요?
예. 근데 이게 한 몇 분 전이면 모르겠는데, 예.
아! 아,
이제
GG.
취재 데스페라도 작전 실패. 오!
야!
야! 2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게이트 완성되고요. 이후에 자, 앞마당 쪽으로 드론 보냈습니다. 서치 지금 들어가요. 들어가서 게이트 봅니다.
하드코어 zealot rush.
네.
아, 요런 상황이 되면은 컨트롤 싸움을 안 피하는
예. 어?
네.
이거
타입이거든요, 김강민 선수.
지나가요. 무시, 무시, 완전
뭐죠?
지나가요.
예, 서로 무시하고 있어요.
무시. 완전 무시.
예, 서로 무시를 했는데,
네.
완무. 오?
자,
자, 이렇게 되면은 저 안쪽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나오는 그 zealot이 두 개씩 나오니까요.
네.
멀티태스킹 싸움입니다.
예.
자, 저글링 probe가 안 싸우고 있었어요.
어? 네.
멀티태스킹 싸움에서 좀 자신이 없어요, 지금 김강민 선수가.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말씀해주신 대로 저 뛰었었던 저글링은 절반이라도 상대 본진 쪽으로 들어가서 probe 뭉치게 만들면서 계속 신경 쓰게끔 하면서 앞마당 쪽에서 나오는 저글링으로 상대 two gate를 밀어내는 것이 목적인데, 자, 또
자, 한번 잡아먹나요?
그런데 지금 오른쪽 자 zealot 컨트롤 안 좋았었고요.
싸움으로?
네,
네.
자, probe 두 개까지 왔다는 것은 이건 거의 반 올인이거든요.
그렇죠.
야, 저 몰아내나요?
약간 기묘하게 지금은 싸웠는데, 자, probe가 딜하고 자, zealot 셋.
하나. 체력 빠진 거. 자, 그래도 오, 야, 네.
자, 돌리기.
자, 이 컨트롤에서 내가 앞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야,
예.
야,
야, 드론을 히드라처럼 쓰는데요?
예.
네.
아, 그리고 프로토스의 zealot들도 지금 몇 대 맞으면 다 잡히기 때문에 이거 끊어 잡아야 됩니다.
히드론? 야!
12으로 잡아야 돼요.
예, 원거리 딜러로 써요.
그렇죠. 예. 네.
네, 추가로 좀 내려오고 있어요.
예. 지금 zealot들 체력을 안 찍어봤던 것 같아요.
네, 오!
예, 지금 녹일 수 있는 zealot도 꽤 많습니다.
네.
네, 들어가서 녹죠, 녹죠, 녹죠.
체력이 꽤 많이 빠져있던 zealot이 있기 때문에 잘만 지금은 어쨌든 찍어서 잡았으면은 더 빨리 제거할 수 있었고 지금이라도 어쨌든 저글링들이 더 나오면서 zealot을 잡아냈어요.
네. 네, 추가 자원이 나옵니다. 지금 수적으로 좀 불리하죠.
야.
히드라 테크 좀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예, 또 꽤 많이 뽑아놓은 그 상태인데 이게 프로토스가 zealot 한기 정도 그냥 들어가 보는 것이 어떨까 싶어요.
자, 여기서 견제를 좀 최소화하고. 네, 드론.
그러니까 이 다음 그 준비된 그런 전략이 어떤 것인지 확인만 한다면 캐논만 지으면 그만이거든요.
네, 히드라 나왔어요.
자, 5기 됐고 히드라 앞마당 쪽에서 봤어요.
히드라. <laughs> 예.
히드라 나왔습니다.
네.
히드라 나오기 시작하고, 제 에어싸면 들어오는 두기 지금 이 병력들 끌어냈고 지금 두 기가 지금 들어오고는 있거든요.
자, 안쪽에 자, 포지.
캐논 지어질 때까지 zealot은 지금 또 안 빼요.
네, 오, 야야야, 오, 야, 자 갑니까 유민?
자, 그냥 싸웁니다. 두기 죽어요 지금. 히드라 둘 죽었어요. 약간 히드라로 상대방이 좀 겁먹고 병력을 빼기를 바랬는데 안 빼고 그냥 싸우니까 <laughs> 상대가 어차피 가난하고 히드라가 다수 나올 수가 없고 이 동안에 자신을 앞마당 돌리면서 채취된 자원으로 캐논 늘리고 병력 뽑고 그다음에 테크 올리면 되니까 이제 히드라 양산 체제가 이제야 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예, 이제 수급까지 좀 끝났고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예, 공격적인 플레이보다 우선은 일단 유민 선수도 뭔가 테크를 더 빠르게 더 많이 확보하는 게 앞마당 쪽에 캐논 든든하게 지어놓고
야, 야, 컨트롤. 체력 빠진 거 찍어 잡아줘요.
자, 여기도 컨트롤. 야, 문제는 이게 히드라를 공격적으로 쓸만하니까 또 corsair가 둘이 들어왔습니다.
네.
예. 이건 확실히 해야 됩니다. 히드라로 그러니까 올인을 하거나 아니면 이 확장을 한다던가 하는 걸 생각해 봐야 되겠고요.
Templar tech는 올렸습니다.
오, 예, 게다가 지금 게이트웨이 파괴가 돼버리면 templar tech는 완성시킨다 하더라도 게이트웨이 완성된 게이트웨이는 일단 없는 상황이 돼버리고요.
네.
네.
오.
자, 추가적인 pylon 지원 안 나요? 이런 것도 <laughs> 예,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pylon 부수면 예, 캐논을 때렸고요.
Pylon, pylon. 네, 캐논.
아, 지금 캐논 숫자 보면 좀 자, 코어를 좀 부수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 아니었나도 싶은데요.
네. 자, 앞에 앞선을 먼저 제거를 해주고.
자, 하나 정도만 이 어떻게든 사거리 안에 닿으면 되겠고
네.
네.
이게 <laughs> corsair 하나가 지금 쑥대밭을 만들려고 하고 있었어요.
4kill이에요.
4kill.
4kill.
네, 5kill.
5kill.
방금 들이댔을 때 pylon을 확인을 했다면 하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거든요. 예, 저거 부수면 자, 아직 예, mana도
네, 기회, 마지막 기회.
Dark!
없고 예, 지금은 아까 그 정보를 바탕으로 pylon 부수는 게 베스트가 되겠고요.
네, 다크 하나가 지금 들어가요. 네, 다크 하나, 하나, 하나.
자, 반응했어요.
야, 봤어요.
예.
반응, 반응.
와, 빨라요. 반응 빨라요.
자, 길, 길,
Overlord가!
야, 길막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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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지마, 가지마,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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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길막, 길막!
가지마.
아, 길을 열어줬어요.
아, 길, 길, 길.
아, 길을 열어줬어.
여기도 길.
Overlord가 부스터 키고 지금은 <laughs> 예,
예.
예.
본진 쪽으로 가고 있는데 너무 느려요.
네.
아, 이러다 보면은
자, 이러면은
자.
스톰 준비되고 스톰 두 방이면은 네, 네.
Pylon 하나. One pylon.
아, 쑥대박.
그냥 이 자리에서 그냥 되는 거죠.
예.
그냥 녹아버리는 거죠.
네. 자, 최후에 들어가서 한 방.
야, zealot 보세요. 흥분했어요. 스톰 한 방!
오.
두 방이면 그냥 뚫습니다.
야, 이거 안면에 들어갔습니다.
찌릿찌릿해요.
아, GG
제제.
유민 중3의 돌풍을 잠재우고 이번 시즌 우승자가 되었습니다. 유민.
유민 선수가 결승전도 2대 0을 만들어내면서 본인이 이제 자신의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 했었죠. 4강 결승 모두 다 2대 0 만들겠다. 그 약속을 지켰어요.
예.